안녕하십니까. 제주대학교 산학협력단입니다. 공무원 여비 규정 개정 기준으로 출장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이와 같이 사용 용도, 사용 기준, 증빙자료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 용도입니다. 출장비는 연구개발 과제 수행을 위한 국내외 출장 비용을 뜻합니다. 연구개발 수행은 공무이므로 사무와 명확히 구분하여 사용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사용기준입니다. 국가연구개발사업 연구개발비 사용기준 및 매뉴얼에 따르면 참여 인력이 공무원이면 공무원 여비 규정, 공무원이 아니면 자체 규정에 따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체 규정인 제주대학교 연구비 집행지침에서는 공무원 여비 규정을 따르기 때문에 출장비에 관해서는 공무원 여비 규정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제주대학교 연구비 집행지침 내 사용기준입니다. 출장비를 청구하기 위해서 참여연구원은 반드시 소속기관에 출장 신청하여 결재를 받아야 합니다. 국외 출장은 사전에 교무과 또는 소속기관장을 통해 허가를 꼭 받아야 합니다. 해당 국외 출장 허가 관련해서는 제주대학교 교원 공무국외 출장 업무 처리 지침에 따라 허가 절차 및 허가권자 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출장시 관계기관에서 식대 또는 식사 제공, 회의비를 집행한 경우 차감하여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타기관 소속 참여연구자인 경우에는 원 소속기관 승인을 받아야 하므로 이 점 유의하시어 참여연구원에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비는 개인카드 결제 후 JRIS 요구 신청을 통해 청구 가능합니다. 단, 공무원 여비 규정에 따른 금액들만 인정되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표는 공무원 여비 처리 기준에 실려있는 공무여행 시 지급되는 여비 항목들이며 간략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무원 여비 규정에 따라 관내 여비, 국내 여비 관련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관내인 근무지 내 출장은 왕복거리 12km 미만이나 동일한 시, 군 내의 출장을 뜻하며 4시간 미만은 1비 1만원, 4시간 이상은 1비 2만원을 청구 가능합니다. 국내 여비는 공무원 여비 규정 별표 1 지급 구분표에 따라 별표 2 지급표를 적용합니다. 별표 1에서 1호는 교수, 부교수가 해당되며 2호에는 조교수 및 그 외가 해당됩니다. 해당 별표 1 기준에 따라 교수, 부교수는 운임 숙박비 실비 청구 가능하나 제2호에 해당하는 조교수 그 외에 해당하는 자는 숙박비는 실비가 아닌 한도 내 금액까지만 청구 가능합니다. 해당 금액에 대해서는 뒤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로 설명한 부분을 별표 2 지급표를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별표 1 제2호에 해당하는 자는 운임들을 실비 청구 가능하나 해당 등급이 일반 등급 기준이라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숙박비는 서울은 10만원 이내, 광역시 8만원 이내, 그 밖의 지역은 7만원 이내로 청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2호에 해당하는 자의 일비, 식비, 숙박비 기준 단가는 이번 공무원 여비 규정 개정을 통해 상향 조정됐습니다. 다음으로 국외여비입니다. 국외여비는 공무원 여비 규정 별표 4인 국외여비 지급표에 따라 청구 가능합니다. 구분은 앞서 설명드린 별표 1 여비 지급 구분표에 따라 구분된 1호와 2호에 해당하는 자는 별표 4 국외여비 지급표에 나열한 국가 및 도시별 등급에 따라 일비, 식비, 숙박비 청구 금액이 달라집니다. 숙박비는 실비로 청구해도 그 상한액이 표에 따라 정해져 있으며 실비 청구를 안하면 실비 상한액의 85%에 해당하는 정액으로 청구 가능합니다. 숙박비 정액으로 청구 시에는 숙박비 관련 증명자료를 따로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국외여비의 매매 기준율은 출장 허가 알림 내부 공문 결제 완료일을 기준으로 하며 소수점은 버려주시면 됩니다. 국외여비에는 국외준비금도 청구 가능한데 여기에는 비자 발급비, 예방접종비, 여행자 보험 가입비 등이 해당되며 자세한 사항은 공무원 여비 업무 처리 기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증빙 자료는 해당 표와 같습니다. 증빙 자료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국내 여비에서 출장비는 공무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주말 출장의 경우 개인적인 업무가 아닌 것을 입증하는 주말 출장 보고서를 받고 있습니다. 교원의 경우 출장 신청 시에 비고란에 해당 접촉 인물을 표기해 주시면 별도로 제출할 필요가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국외여비 청구 시에 국제학술대회 참가 시 자동 출력되는 부실학회 점검 체크리스트를 잊지 말고 꼭 제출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